이 끝부분은 잘라냅니다. 과감히 가지를 이렇게 반 정도 이렇게 가르세요. 약간 어슷어슷하게 해서 반달 모양으로 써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썰면 바로바로 이렇게 물에다가 좀 담가 놓으세요. 굵은 소금을 3개에 한 한 큰술 정도 딱 10분만 담가 놓으세요. 가지가 10분 정도 담가지면은요, 이렇게 약간 고들고들해지거든요. 물기를 꽉 짜요. 짜서 이렇게 준비를 하고요. 이 양파도 한 반 개 정도만 이렇게 준비를 하세요. 곱게 채 썰어 주시면 좋은데, 우리가 가지볶음 할 때 살캉살캉 단맛이 좀 나죠. 설탕보다는 이렇게 양파로 하는 것이 훨씬 더 맛이 좋습니다. 왜냐하면 천연의 단맛이기 때문에. 자, 진간장 2큰술. 국간장은 얼마나 넣느냐? 바로 반 큰술만 넣습니다. 2분의 1 큰술. 그래서 요거를 버물버물 버무려요. 자, 식용유를 두르는데요. 식용유는 한 한 큰술 정도 넉넉하게 둘러주시고요. 어느 정도 요게 약간 올라왔다 싶으면 여기에다가 다진 파, 다진 마늘, 가지 넣고 양파를 같이 넣고 볶아주세요. 또 이렇게 볶으면 어떤 분들이 그런 말씀하세요. 나는 가지볶음 할 때 그렇게 기름이 잘 먹습니다. 그래서 자꾸 기름을 넣게 되면 나중에 아주 흥건하게 기름 범벅인 가지볶음이 만들어지는데 지금 가지볶음 할 때 식용유 한 큰술밖에 안 넣는데 괜찮을까요? 하실 수도 있는데 굳이 많이 필요하지 않습니다. 식용유는. 자, 그러면 이렇게 한 켠으로 몰아놓고 여기에다가 생수 2큰술만 넣습니다. 생수 2큰술이 부글부글 끓고 있죠? 같이 볶아요. 그러면 가지가 굉장히 나른해집니다. 매실청을 한 큰술만 넣어요. 참기름 2분의 1 큰술 정도 넣으면 딱 좋은데요. 한 큰술 정도 다 넣으셔도 괜찮습니다. 이렇게 볶아줘요. 불과 제가 여기 지금 가지를 넣고 나서 볶은 지가 한 2, 3분밖에 안 되거든요. 이렇게 볶으시면 돼요. 촉촉하게. 다 됐습니다. 너무 쉽죠? 자, 그럼 여기에다가 이제 통깨만 넣으면 되는데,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다가 실고추를 조금 얹어서 하기도 하고 아니면 이렇게 붉은 고추를 약간 슬라이스해서 위에다 올리기도 하거든요. 가지볶음은 사실 기온이 너무 높으면 금방 상하게 되는 게 가지볶음입니다. 그래서 되도록이면 딱 분량 맞춰서 한번 메뉴 시도해 보시기 바랍니다.